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늘 4월 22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제자로 사는 것이 복이다 입니다. 제자로 사는 것이 복이다. 구원은 누구에게나 동등하지만 구원받은 자, 즉 제자의 신앙에는 그 단계가 반드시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제자는 제자이되 도대체 어떤 제자이냐, 그 단계를 오늘 좀 우리가 알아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18절에서 19절처럼 예수를 인간으로 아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계는 신앙을 갖기 전의 단계인 거죠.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은 세례 요한, 엘리야, 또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 등이라고 잘못된 대답을 하였습니다. 이 질문은 우리들에게도 던져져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나는 과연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두 번째 단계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단계입니다. 20절에서 21절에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향해 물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례 요한, 엘리야, 옛 선지자중에 하나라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제대로 알았고 바로 믿은 신앙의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단순히 지식으로나 경험, 의지로 대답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베드로처럼 신앙으로 대답해야 할 것입니다. 이 같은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단계입니다. 22절에서 27절이 바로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냥 단순히 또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인간으로 알고 또 제자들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단계라고 했으면 고백만 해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십자가를 지고 이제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 대부분의 성도들이 영광의 부활과 복만을 추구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빛나는 영광과 부활 전에 골고다의 험난한 십자가의 길이 있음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셨습니다. 23절에 말씀하십니다. 신앙의 단계는 아는 단계와 고백하는 단계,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단계가 있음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제자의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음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여셨듯이 우리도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각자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은 우리 자신의 자아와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걸으며 죄와 사단의 억압으로부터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도구로 쓰임받는 제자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로 사는 것이 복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복이라는 것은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것만을 생각하다 보니 고난과 그런 역경은 생각하지 않는데, 그것들을 거쳐야만 찬란한 복이, 찬란한 영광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제자로 살아가는 복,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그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절이 지났다고 우리가 부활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는 부활절이며 날마다 죽고 날마다 부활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제자로 살아가게 하시며 제자로 살아가는 이 복이 얼마나 귀한 복인지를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내리는 비처럼 우리의 모든 죄악이 맑게 씻어지며 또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뚜벅뚜벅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빗길 조심하시고 오늘도 아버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 샬롬.